음식 확인.
음식 먹고.
네.
됐어?
파이팅.
화이팅.
나부터.
그리고 조금 더 대격돌 잘 해봅시다.
부들부들, 부들부들.
핵방심. 머리 조심. 이제 갈 거예요. 없어요. 파이팅.
적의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공격의 빈틈을 찾아 적의 움직임을 간파하셨군요. 이대로 계속 적에게 집중해 주십시오.
오른쪽. 맞지 마, 이거. 어지간해서. 너무 쉬운 거는.
오케이.
이거 아까 전에 나처럼 간파 5stack 쌓이잖아요.
템퍼 쓰는 중.
답이 없거든.
방시. 3버블.
간파?
또 한 번. 마지막 헤드 조심.
많이 까인다, 이거.
뭐야? 3버블.
어디 240줄.
풀버프.
음,
간파?
했고. 이렇게.
음,
적의 그림자가 형체를 갖추고 있습니다. 허상에 속지 말고 본체에 집중하십시오.
해시. 녹반.
나이스, 됐어?
버블. 제가 암수할게요.
암수. 어.
지금 풀버프예요.
나 암수 끝이야, 참고로.
어.
네. 두 번 찔러요. 정면 두 번.
팔 높게 들었다. 아픈 거.
2버블.
저가.
이거 저가.
뭐가 했어요?
나이스.
했다, 했다.
아, 바로 내려주네, 이거.
저거 같은 거 바로바로 보여주더라.
칼 들었어? 이거 그거?
버블 들어가요. 3버블. 3버블.
아,
오케이.
제가 암수할게요.
아.
이거 힐 한 번. 이렇게.
잡기.
붙는다.
케어할게요.
당당하게.
머리 돌고 헤드 조심. 3버블. 네.
곧 190줄 생각.
네. 칼 들어가요.
괴물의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나왔어.
당황하지 마십시오.
3번.
아씨, 여기서 안 돼.
믿을게.
네. 아, 실패했다. 나이스.
나이스 성시.
했다, 했어요.
이 사람 기믹 개잘함.
어, 한 번만 하고.
집중. 좀만 더 집중.
네.
간다, 이제.
핵광시.
카운터.
네.
나이스.
버블 올릴게요.
어,
했어. 파괴. 안 됐다. 괜찮아.
너무 짧은데?
나 다 모았다.
나 암수 올렸어.
저도 3버블 돼요, 이거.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제.
3버블 돼요.
다 모았어?
응.
오케이. 딜.
3버블. 자. 저도 하고. 3버블. 제가 암수 이을게요. 아리아 들어갈게요.
되나?
될 듯.
될 것 같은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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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홈런 날려.
나이스.
휴.
자, 첫 번째 엇박이에요.
확인, 확인, 확인.
지금.
아.
했다, 했다.
됐어.
가드.
했어.
했다, 했다.
했어.
나이스 3버블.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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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아, 압도적인 팀워크.
일단 집중.
우리는 압도적이지. 힐도 받으셈.
아, 좀만 더 집중해.
누가 휘덕거려.
긴장해.
집중하세요. 아.
내가 이거 끝나고 암수 올릴게 계속.
네, 저는 암수 끝났어요. 저랑 릭스님 암수 끝.
오케이, 확인. 나 암수 바로 올렸어.
아리아.
100줄이야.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어.
네.
어,
곱삼 확실히 브리핑해. 그치?
네, 확실하게.
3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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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시.
오케이.
셋이.
가만히.
이거 멈췄.
셋이.
다가 제가 던질게요.
자, 20, 24, 23, 22, 21, 초각. 쪽딜, 쪽딜. 15, 14, 13, 12, 11.
밀었어.
나이스. 좋아요.
어.
한번.
딱 맞춰서 하고 아드까지 빨면 안 보네요.
딜.
좋았습니다.
내가 끝나고 이거 위험.
던졌어. 아니 건이 아니구나.
가운데 터져요. 가운데.
우리 60줄 항상 생각해.
네. 60줄 패턴 기억하고.
내가 암수 마지막 올릴게.
네.
이거.
7저가 저 왔어요.
어 저가, 저가.
했어요.
했어, 했어.
아 굿 굿.
나이스. 좋았는데 정면 두 번 때린, 아,
이거 위험해 보여.
크크.
밖에 터져요.
정면, 아, 이거 밖에 터져.
필드 있어?
안에 터져.
필드 있어요?
아.
좀만 더 집중하자.
3버블? 아, 2버블.
어 기절.
어, 잠깐만.
응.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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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거 직사야. 앞에 직사야. 조심, 조심. 앞에 직사야.
예.
조심, 조심, 조심.
나이스 브리핑.
스펙. 아, 미안, 미안.
파했어요.
나도 못했어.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됐어요.
나이스.
아, 좋았다.
아, 나이스.
2버블. 이거 끝날 때 말해주시면 힐할게요.
어.
꽤 남아서.
20초 남았어.
조심, 조심. 조심해요. 칼 던졌어요.
어, 그거야. 됐어.
2버블 한번.
나 이제 암수 없어. 이거 60줄 갔어, 이제.
몇 초 남았어요? 이거 디버프 몇 초 남았어요?
2초 남았어요. 2초 남았어요.
오케이, 지금 힐할게요.
1 초.
나이스, 좋았다. 각자 알아서 채워.
자, 60줄이에요.
더.
우리 60줄.
어.
조심해봅시다.
잠겼다.
빠져. 아예 빠져.
끝나고 그림자 던지는 것도 생각. 이거 혹시 모르니까 제가 심포 한번 써볼게요.
어. 그림자 쓸 생각. 아, 나 못 썼다.
했다.
저도 안 돼.
위에 12 시부터 3 시로.
12시, 3시로. 3시로.
선 던지고.
괜찮아. 이거 릭스님 케어할게.
아이씨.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다행이다.
이제 짧해야. 집중.
오.
이거 디버프 끝나는 시간 말해주시면 바로 힐해드릴게요.
저 아 다행이다.
8초 남았어.
8초 확인할게, 확인. 광시 없는데, 광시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피하면 돼.
저는 13초 남았어요 지금.
지금 할게요.
쉬운 패턴.
정면 두 번. 집중해서 해봅시다. 휘적, 휘적.
먹었어.
네.
8.
잡아요.
아, 잡혔다.
괜찮아, 괜찮아. 2버블 한번. 헤드 조심, 마지막 헤드 조심.
아, 나 피할게. 좀만 더 집중.
패턴 쉬워.
좀만 더 집중.
마지막 헤드 조심. 오케이. 1버블 넣어.
빼게 광시.
피격 이상, 피격 이상.
아, 미안.
아, 나 왜 암수 안 던지냐. 미안하다.
괜찮아.
괜찮아요, 지금. 피해, 피해요,
빼,
빠져, 빠져.
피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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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확실하게 빠져.
확실하게 빠지고.
피디님이랑 좀 반대로.
10줄 정도 남았어요.
괜찮아, 할만해.
심포 감는 중, 심포 감는 중.
오케이, 나이스.
3버블 넣어요.
아.
3버블 아리아. 지금 full buff. Full buff예요. 자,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광폭이야. 좀만 조심해.
자, 좀만 더. 두 줄 정도 남았고요.
이거 위험해.
8던 섞어.
칼, 칼, 칼. 아니다, 아니다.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안 해도 돼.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들어가, 들어가.
자, 두 줄.
몰라, 암수 던져.
잘했어, 잘했어.
2버블 들어갔어요. 2버블. 자, 딜하면 돼.
어, 씨발, 부활할게.
괜찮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땄다!
오케이.
수고했어.
와!
아,
아, 깼다!
진짜 힘들다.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laughs>
존나 힘들었다, 진짜.
와.
힘들다.
자,
우리 5시간 조금 덜 했나?
컷! 이관 컷! 돌로리스 감사합니다.
아,
우리 5시간 조금 덜 했나?
컷! 이관 컷! 돌로리스 감사합니다.
아.